제가 그리고 메일함을 뒤지다가 저의 흑역사를 하나 더 발견했습니다.
음, 뭐죠?
컴퓨터 화면 보여주시면 좀 더 확대를 해볼까요?
네.
이렇게 써 있어요.
이거 어디서 온 메일이죠?
제가 쇼핑몰을 운영하는데
네.
이게 작년 겨울에 받은 메일이거든요.
음,
제가 쇼핑몰을 운영을 하는데 박스가 안 오는 거예요.
네네. 네네.
그래가지고 제가 메일함을 뒤지다가 여기랑 되게 싸웠거든요. 우리가 맨날 박스 주문하는데 갑자기 물건 없다 그러면은 우리가 배송지연 나고 지금 문제되지 않냐.
어, 물건 발송해야 되는데 왜 박스 안 오냐? 그렇죠. 그럼 고객들이 싫어하죠.
예, 그래가지고 거기랑 싸웠던 건데 그 메일인데 그걸 캡처해서 오늘 가져왔어요. 한번 보시면은 이거예요.
네.
안녕하세요. 해당 상품 재고가 없어 택배 발송이 불가합니다. 골판지 파동으로 인해 언제 생산이 될지 몰라 부득이하게 연락도 없이 취소 처리하게 됐습니다.
음,
이용에 불편드려 대단히 죄송합니다. 하루빨리 정상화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렇게 온 거예요.
이거, 저는 너무 소름 끼치는데요?
근데 이 메일 그때 제가 그거 얘기했잖아요. 컨테이너 없어가지고 물건 안 와서 그런 거 했을 때 저거 그 컨테이너 관련된 주식 안 샀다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네.
이것도 저 골판지 관련된 주식 안 샀어요.
이건 무조건 사야 되는 거죠. 지금 골판지 파동으로 언제 생산될지 몰라.
네. 네.
근데 지금 PD님은 골판지가 필요한 거죠.
네.
필요한 사람들은 많은데 공급을 못한다. 그러면 어떻게 되죠?
그죠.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에요.
골판지 가격이 오르죠.
예. 근데 제가 그거를 생각 못하고 여기 전화해서 따지기만 했어요. 그리고 아이씨 어쩔 수 없지 뭐.
아니, 따지는 거는 뭐 괜찮은데요.
예.
따지고 나서 그 기분 나쁨을 돈으로 좀 바꿀 수 있었는데 한번 주가 보시면 난리 났어요.
그니까요. 그러니까 이게 골판지 관련된 주가들이 엄청 올랐더라고요.
네.
제가 이거를 옛날 메일이 생각이 나가지고 골판지 관련된 게 어디 있죠?
신대양제지가 아마 유명한 회사 중에 하나입니다.
네, 네. 여기 보면은 이게 그때잖아요.
네네.
골판지 파동 있을 때.
네네.
근데 제가 이때부터 알고 있었던 거거든요.
네.
만약에 저거를 인지를 했다면.
그렇죠. 이 대장주가 아세아 제지인데 그것도 한번 쳐보세요.
네.
이게 시총은 제일 클 거예요.
아세아예요?
네.
아, 여기 있구나.
아세아. 네.
그러니까 제가 작년 겨울이었으니까.
그때가 지금 2만 원대였는데 지금 4만 원대고 5만 원까지 올라갔고, 그리고 이게 무슨 일이 있었냐면 지금 말씀하신 요 10월 달 저점에 안타깝게도 이 대양제지라는 회사가 또 있는데 그 회사가 골판지를 많이 공급하거든요.
예. 네. 그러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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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그 회사에 불이 났어요. 그래서 지금 공급 그 불난 거를 복구하는데 한 1년 걸린대요.
네.
그러니까 생산량이 갑자기 줄어들어서 아마 그래서 공급을 못 한다고 한 거고, 이분도 하고 싶었을 거예요.
네. 그쵸. 한번 장사하면 돈이 되니까.
예, 자기 박스가 팔고 싶은데 박스를 못 가져오는 게 문제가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거 사운드가 너무 멀리 들린다 그러는데요. 지금 채팅방에. 네.
사운드가 엄청 멀게 들립니다. 이런 게 오네요. 예. 하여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이 방송 라이브 진행하면서 내가 살면서 진짜 투자 기회를 계속 흘려보내고 있구나.
네. 그때 컨테이너, 이번에 골판지, 저번에 그 OTT.
예. 네. 네. 그 OTT랑 그 다음에 이거 유튜브 시작할 때 구글 투자 안 했죠?
아, 그렇죠, 그렇죠.
그 다음에 네이버 쇼핑.
맞아. 아, 쇼핑몰, 맞아, 맞아, 맞아.
예, 네이버 쇼핑 하면서 투자 안 했죠? 예.
근데 아쉬워만 하지 마시고 또 앞으로 올 때 또 놓치고 <laughs> 또 여기서 <laughs> 컨텐츠로만 쓰지 마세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촉을 세우고 있어요. 촉을. 사람 항상 이거를 진짜 이런 삶의 어떤 불만의 순간들 있잖아요.
네. 네, 네.
감정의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사건들.
그거는 누군가가 좋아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네.
그니까요.
그때는 그 사람은 돈을 벌고 있던 거죠.
예. 그래서 제가 생각한 게 시멘트주 이런 거 괜찮지 않을까.
왜 갑자기 그건 어떻게 생각하신 거죠?
시멘트요?
네.
공공재개발 하니까.
아, 그렇죠. 그거는 이제 시멘트라고 하는 거는 생산량을 급격히 늘릴 수가 없습니다.
예.
근데 말씀하신 대로 전반적으로 그 이번에 정부가 발표한 그런 것 때문에 시멘트나 뭐 인테리어, 가구, 건설 이런 회사들이 사실은 되게 지금 호황을 맞고 있는 상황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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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SH에다가 투자를 할 수 없으니까. <laughs> 그렇잖아요. 저는 SH가 있는 줄 서울주택공사잖아요, 거기가.
네. 아, 회사는 있지만 이제 주식은
근데 그거는 뭐 나라가 회사니까.
그 거기서 돈 남겨 먹으면 그건 좀 나쁜 놈이죠. 이게
근데 이제 SH에서 저거는 할 수 있잖아요. 그 시멘트는 갖다 쓸 거 아니에요.
아, 그럼요.
예.
당연하죠.
그래서 저희, 예.
시멘트에 페인트에 뭐
그러니까 시멘트, 페인트, 뭐, 예.
철근. 네.
뭐 샤시 그런 거.
그럼요. 회사가 다 떠오릅니다, 지금.
그러니까요. 그런 게 또 기회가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 여튼 이런 것들에 좀 촉을 세우고 살아야겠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럼요. 네. 네.
예.
그리고 지금 이제 공공택지 재개발 말씀하셨는데 아마 말씀하시고 대부분 잊어버리실 거예요.
네.
아, 씨, 그때 샀어야 되는데 주가 보니까 올랐네?
아, 예. 예.
근데 이게 흐름이 어떻게 되냐면 한번 그런 큰 사건 같은 경우는 이렇게 확 반영이 됐다가 쭉 잊어버립니다.
네. 네.
근데 실제로 그게 지어지려면 몇 년 남은 거잖아요.
아, 그죠.
착공까지도 몇 년 남았고 준공까지는 더 오래 남았잖아요.
예.
그때 되면 까먹고 있는 사이에 주가는 다시 제자리에 돌아오고 그때 사실은 기업들이 돈 버는 구간이 그때 옵니다.
네네네. 아, 네.
몇 년 후에.
아, 네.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적어놓고 공부해놨다가 주가 다시 제자리에 올라오면 나는 무조건 사겠다. 그런 마음을 가지고 계셔야 돼요.
아, 알겠습니다. 여튼 조금 이 뭐야 글자 요정님께서 조금만 생각해보면 다 알 수 있네요.
맞습니다.
예. 그러니까 김현준 대표님 손아섭 선수 닮으셨어요.
어떤 분이죠?
예.
<laughs> 야구 선수인데 제가 얼굴을 몰라가지고.
네, 깜빵님이 손아섭. 저희 바로 검색해보면 알죠.
네. 그분한테 죄송한 것인지.
예.
잘생긴 것 같은데요?
아, 약간 비슷한 그게 있네요.
아, 느낌이 있네요.
예, 무쌍에 약간 얼굴 까맣고. 네, 근데 이분이 좀 짜증 나실 것 같네요.
약간 느낌이 있구나. 예.
저보단 훨씬 호남이시네요.
네네네. 아유, 뭐. <laughs> 네. 아이오닉 완판된다고 했을 때, 김 대표님 이발하셨어요.
네. 맞습니다.
아, 네. 우체국에서도 박스 묶음으로 가져가면 못 가져가게 해요. 네. 대형 포장, 태림 포장.
다 이제 골판지 회사들이죠.
네. 그러니까 골판지 생각도 못했습니다. 아, 하여튼 주식 투자 실패하는 사람들은 자기의 삶에 관심이 없고 뉴스에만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냥 보고 얘기만 하는 거죠.
저 여기서 저 그때 주식방송 겁나 하고 있었거든요. 조웅희 대표님이랑 앉아가지고 끄떡거리면서 뭐 알아들은 척하면서, 아, 네, 역시 막. 근데 그러고 나서 끝나고 나서, 아니 골판지가 안 되면은 그거 저 어떡하라고요 막 이러면서.
아, 방송 끝나고 전화하면 짜증만.
예, 예. <laughs> 이게 주식 투자 못하는 사람의 전형적인 특징인 것 같아요.
아, 콘텐츠에 집중하십시오.
예. 네.
<laughs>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